살면서 느낀것들, 오늘 말씀드릴 거는 한 가지인데 역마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중에 나는 왜 이렇게 역마살이 있을까? 나는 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살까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혹시 계신가요? 제가 역마살 하면 정말 제가 빠지지 않습니다. 원거리를 많이 돌아다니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역마살이 왜 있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역마살이 어떤 사람의 팔자라고 생각하죠. 그냥 타고난 운이라고 생각하는데, 저는 최근에 좀 느끼는 건 뭐냐 하면, 아, 역마살은 결국은 내가 유발한 거구나, 다 내가 이렇게 만든 거구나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. 우리가 살다 보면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. 선택의 기회가 없는 경우도 있지만 선택의 기회가 사실 대부분의 경우는 선택의 기회가 있습니다. 있는데 선택을 할 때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고려가 되겠죠. 예를 들어서 뭐 서울대를 갈까, 카이스트를 갈까, 포항공대를 갈까, 뭐 이런 선택을 한다고 할게요. 포항공대를 갔던 거는 뭐 그 당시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지만 나는 절대로 먼 데는 안 가겠다라는 생각이 있는 사람이면 사실 그냥 제껴놓고 시작하거든요. 그 여러 가지 선택할 때 고려 요소 중에 거리라는 변수가 중요도를 좀 낮게 보고 후순위로 봤기 때문에 먼 곳을 선택했던 거고요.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, 내가 역마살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, 사실은 잘 생각해 보시면 거리에 대한 가중치가 남들보다 좀 적은 사람들입니다. 그러니까 멀리 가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좀 적은 사람들은 계속 선택을 할 때 거리를 배제하고 선택하기 때문에 멀어도 다른 점이 좋다면 선택을 하기 때문에 계속 멀리 다니는 거고요. 그러니까 자세히 보면 멀리 다니는 사람이 계속 멀리 다닙니다. 어떤 사람 보면 굉장히 집 근처에서만 돌아다니는 사람이 있어요. 뭐 고등학교는 물론이고 대학교도 집 근처로 다니고 직장도 집 근처고 집 근처를 벗어나지 않는 사람들 잘 보면 있죠. 냉정하게 보면 그 사람은 거리라는 요소가 굉장히 중요해서 먼 거리는 최대한 안 가려고 하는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, 뭔가 이 역마살이라는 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본인들이 굉장히 자처하는 요인들이 있구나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. 제가 아주 친한 분 와이프인데 아마 이 영상을 좀 보실지도 모르는데, 출퇴근이 왕복 4시간 하는 분이 있습니다. 도어 투 도어 왕복 4시간이라고 하는데 뭐 상상이 되질 않습니다. 그런 출퇴근. 그분은 이제 직업이 좀 전문직인데 집 근처에서 편한 일을 얼마든지 할 여지가 있는데 본인이 하고 싶은 꿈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멀리 다니는 거겠죠. 그러니까 이런 분도 사실은 본인이 어떤 그 거리에 대한 가치를 좀 작게 두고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대한 가치를 더 높게 두기 때문에 그런 생활을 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. 그렇죠? 그렇게 먼 거리를 절대로 안 간다고 하면 그렇게 생활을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역마살은 뭐 물론 운적인 요소도 있지만 의외로 가만히 생각해 보면 본인 스스로 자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게 뭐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고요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